네, 안녕하세요. 매튜 쌤입니다. 우리 자, 오랜만에 이 왕초보영어 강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반갑고요. 하여튼 건강한 모습으로 배워서 정말 기쁘고 정말 반갑습니다. 이게 또 한 2주, 3주 이렇게 쉬게 되면은 나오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정말 힘든데 그래도 오늘 좀 많이 나와 주셨어요. 예. 오늘 참석 못 하신 분들은 또 다음 시간에 꼭 나와 주시고요. 자, 오늘 이 단어를 공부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보시면 avocado, alarm, apple, ambulance, bench, 그 다음에 beach, 그 다음에 Bible, 그 다음에 best. 이 8단어를 이제 오늘 공부하겠습니다. 8단어. 자, 8단어. 먼저 avocado, avocado. 영국에 있을 때 거의 영국 사람들이 정말 많이 먹는 겁니다. 감자처럼 많이 먹고 한 100원밖에 안 해요. 굉장히 싼 그 열매인데요. 한국에서는 한 5,000원, 6,000원 하죠. 이렇게 동작하겠습니다. 동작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잘 안 외워집니다. 제가 이제 어르신 그 왕초보 영어 학생만 한 120명이 됩니다. 그래서 잘 안 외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동작과 함께 avocado, 이렇게 avocado, avocado. 이게 유치하다고 생각하면은 뭐 이게 아무런 행동도 안 하게 돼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동작을 하면서 뭔가 움직여야 됩니다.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변화가 시작됩니다. Avocado, avocado. 그 다음에 말해보고 써보고, 말해보고 써보고 그러면 지금 제 학생이 지금 60대, 70대, 88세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말해보고 써보고 하면 매일 꾸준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렇게 써보고 하면 토요일, 일요일은 이제 이틀은 쉬시고요. 무리하지 마시고요. 한 5분이든 10분이든 뭐 30분이든 이렇게 꾸준하게 이 닦듯이 공부를 하시면 정말 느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성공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많이 쓰시는데 실패하시는 분들은 쓰질 않으세요. 그러니까 좀 많이 쓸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고요. 자, 다시 한번 avocado 동작과 함께. 그 다음에 alarm, 졸립잖아. 와와와와 이렇게 알람 누르는 거, 그 동작을 하겠습니다. Alarm 이렇게 알림을 말하는 겁니다. 또 자명종 할 때 alarm clock 할 때 alarm, 알림을 alarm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apple 사과, 이렇게 apple, apple 에 할 때 손가락이 두 개 이렇게 apple 됐죠. 그 다음에 ambulance 삐용 삐용 삐용. 되게 유치하잖아요. 근데 어르신 제가 강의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드리는 겁니다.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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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bulance. 이게 근데 실질적으로 구급차를 보면은 글씨가 거꾸로 돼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앞차가 사이드 미러로 그 구급차의 글씨를 볼 때 제대로 보이도록 일부러 거꾸로 해놓은 겁니다. 구급차는 응급 환자를 이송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겁니다. 알아두시고요. Ambulance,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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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다음에 bench. 벤치는 뭐예요? 이렇게 벤치. 그렇죠? 이게 넓은 의자 벤치라고 하고, 집 안에 있는 의자는 소파라고 합니다. 소파. 그 바깥에 있는 의자는 bench라고 합니다. Bench, bench. 풍경이 아니고요. 의자, 긴 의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beach. 자, 우리가 먹다 eat 있죠. Eat 이거하고 그냥 그것 할 때 eat하고 달라요. Eat, it, eat, it, eat, it. 완전 다르죠. 그래서 beach, beach 발리볼 할 때 이렇게 막는 거예요. Beach. 동작과 함께 하셔야지 기억이 더 잘 됩니다. 7, 8배의 기억에 효과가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Bible, 이렇게 Bible. 자, 기도 이렇게 하는 거. 자, Bible. 이게 성경입니다. 성경. 주로 대문자로 써요. 성경은 이제 유일한 거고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The Bible, Bible. 이렇게 책 보는 거, Bible 성경책 보는 거. 그 다음에 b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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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S-T. Best는 be를 강하게 해주시고 st를 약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best, best, best. 보세요. 근데 그 good, better, best. 물론 이제 미국식으로는 good, better, best 이렇게 되죠. 좋은, 더 좋은, 가장 좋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st가 붙으면 주로 이렇게 가장 좋은이라는 의미로 많이 쓰입니다. 정리하시고요. 자, 그 다음 오늘 직업에 관해서 한번 또 공부해 보겠습니다. 직업 이렇게 10단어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거꾸로 보이긴 하는데 직업 job, job이 뭐예요? 우리가 일을 해야지 job 쓰실 수 있죠. 자, 이렇게 그냥 아재 개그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 따분하지 말라고. 물론 이제 젊으신 분들이 보면 막 짜증 나실 거예요. 근데 job, job 쓰실 수 있죠. Job 쓰실 수, 일이 있어야 job 쓰실 수 있죠. 어떻게든 좀 외우시라고. 자, 안 외워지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뒤돌아서면 잊어버리고 뒤돌아서면 잊어버리고 하시는데 좀 어떻게든 공부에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Teacher 이렇게 뭔가 밑줄 짝, teacher 밑줄 짝, 그렇죠? Athlete, athlete 혀를 깨물어야 돼. Athlete, athlete 운동선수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actor, actor 여자 배우는 뭐야? Actress, actress, actress 다르죠? 자, 그 다음에 soldier, 탕탕 군인을 soldier라고 합니다. Soldier 됐죠? 그다음 police officer. 자, police officer 뭐야? 경례, 그쵸? Police officer. 아니면 can I see your driver's license or can I see your passport? 뭐 이렇게 차량 등록증이라든가 이런 거 요구할 때 police officer. Office가 사무실인데 사무실에 가면 단정하게 옷을 입고 격식을 갖추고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경찰들은 뭘 입고 있어요? 유니폼을 입고 있잖아요. 제복. 그래서 police officer 경례, 그쵸? 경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doctor. 자, 미국식은 doctor, 영국식은 doctor, doctor. 다르죠?
자, 미국식은 Tom, 영국식은 Tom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scientist 뭐야? 과학자. 이렇게 뭐 이렇게 실험하고 막 이렇게 이렇게 실험하고 <gasps> 이렇게 실험하고 <gasps> 이렇게 <gasps> 실험하고 scientist IST가 붙어 있으면 이게 사람이 돼요. 그래서 cellist, C-E-L-L-I-S-T, pianist, P-I-A-N-I-S-T. 그렇죠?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pianist, 피아노가 아니라 piano 이렇게 되죠. piano, pianist 이렇게. 자, 그다음에 firefighter, 소방관, 소방수. 국가직 공무원으로 이제 바뀌었죠. Firefighter 되는 거죠. 그 다음 뭐야? Cook, 요리하다. 이렇게 cook, 요리하다. 이렇게 부침개 뒤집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farmer. 자, 오늘 이렇게 했더니 <laughs> 막 웃으시더라고요. Farmer, 이렇게 갈퀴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로 이렇게 하는 거, farmer. 그 basketball은 농구고요. 농구, 농부를 말씀드렸는데, 자, 농구로 들리기도 하죠. 그럼 바스켓, 바구니에 공을 집어넣는 거니까 바구니에 공을 집어넣었다 basketball이고요. 농부는 farmer, 아래 있으니 farmer, farmer, farmer 또는 이렇게 붙으면 돼요. Farmer 이렇게 됐죠. 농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회화 표현 하나 좀 배워볼까요? 우리가 Hi Matt, Matthew를 그냥 Matt이라고 그래요. 그다음 Hi 동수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지내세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How are you? 이렇게 했어요. How are you? I의 강세가 있어요. 이렇게 의문사가 있을 때는 I의 강세가 있어요. 물론 Are you happy? Are you happy? 이렇게 행복하세요 할 때는 당연히 뒤에 끝에가 강세가 있는데 의문사가 있을 때는 가운데 강세가 있어요. How are you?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 you are good 또는 you are bad 둘 중에 하나죠. 좋은 거 아니면 나쁜 거죠. 근데 good이나 bad 대신에 거기 사용할 수 있는 의문사 뭐가 있을까요? 바로 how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how가 앞으로 튀어나가요. 왜냐하면 you are good or bad 이건데 거기 how가 의문사죠. 그러니까 의문사는 궁금하다는 거죠. 궁금한 거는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나갑니다. 그럼 you are, you가 1등, are가 2등이었는데 이게 어떻게 돼요? 순서가 바뀌게 됩니다. 충격받아서. 그래서 how are you? How are you? 어떻게 지내세요? 이 말이에요. 대답은 어떻게 해요? I am good. I'm good. I am인데 빨리 발음하면 I'm이 돼요. I'm good. I'm good. I'm fine. I'm okay. I'm wonderful. 뭐 다 돼요. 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 you are인데 빨리 발음하면 you are가 돼요. 그러니까 줄임형이에요. 줄임형. You are가 you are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 거 좀 잘 알아두시고요. 자, 그랬더니 fine, fine, thank you. 혀를 깨물어야 돼요. Thank you, Thank you처럼 들리기도 하고 thank you처럼 들리기도 해요. Thank you처럼 들리기도 해요. How about you? 당신은 어떠세요? 이 말이에요. I'm good too. 저도 좋아요. 이 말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이렇게 좀 잘 정리하시고요. 자, 누구든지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다. 나아질 마음만 있다면. 우리 콩나물 시루 있죠? 물을 붓는데 99%가 다 빠져나가죠. 그런데 어떻게 돼요? 1% 때문에 자라있죠. 그래서 이 동작 왕초보 영어, 동작 어르신 왕초보 영어 많이 좀 시청해 주시고요. 여러분 많이 쓰시고요. 많이 시간만 나면 쓰세요. 시간만 나면. 제가 월요일부터 이 금요일까지 강의가 항상 있는데 여러분 이 어르신 왕초보 영어 이게 대세입니다. 그래서 꼭 이거 방송 많이 들어주시고요. 또 여러분이 많이 써보시고 쓸 때는 발음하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 빨리 늡니다. 자, 수업 빠지지 마시고요. Have a nice day and see you next time. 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오케이, bye bye.